어, 방금 금강대교 다음에 이제 설악대교. 에는 지금 뭐 각종 뭐 횟집이 굉장히 많네요. 여기 저기 대포회계 뭐 횟집방장 있고 인데서 뭐 회 먹으면 회 먹어도 괜찮겠죠. 뭐 가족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뭐 별의별 거 다 파네. 뭐 회뿐만 아니라. 아, 시원하다. 야, 이 길이 제일 낫네요. 아직 그 동호해변 도착하기 전이긴 한데.
여기서 잠깐 쉬어갔는데 펜션 설악바다. 여기 아마 그 뭐 정암해변인가? 음, 어, 정암해변이네요. 긴 다리 지나오는데, 어, 이 다리 건너서 오산리 시, 어, 그냥 선사유적 박물관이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어, 다리가 굉장히 기네요. 아직 그 동호해변 지금 가기 전이고, 어, 아직 한참 멀었네요. 여기 뭐 조각공원이 있네요. 아우, 시원하다. 여기가 지금 동호해변 무인인증센터입니다. 옆에 뭐 알련미술관 있고, 어, 제가 아, 뭐냐, 내일 아침에 이제 가보려고 저기 선, 선상리 그 선사유적 박물관인가 지금 지하철 왔는데 내일 아침에 또 다시 또 저 올라가야 돼요, 저기. 그래서 일단 여기 먼저 찍고 내일 아침 다시 그 도로 위로 올라가는 걸로. 여기는 지금 을지 인력개발원 있네요. 이렇게. 자, 일단 도장부터 찍자.
어, 여기는 지금 저 건너편에 오산리 선사유적 박물관, 박물관이 있, 있네요. 지금 그 근처에 지금 텐트 쳤습니다. 어, 어, 저 옆에 그 뭐냐 오산리 선사유적 박물관이 있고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문 연다니까 그 보고 갈 겁니다. 그래서 그 근처에 이제 저 텐트를 쳤고, 여기 지금 물, 나, 물 나오고 대신 화장실이 없는데, 화장실을 뭐 좀 꼭 쳐놨다가 뭐 그 박물관 그 화, 화장실을 좀 이용한다든지 그렇게 해야겠네요. 여기는 뭐 산이 없어가지고 뭐 따로 구덩이 파가지고 뭐 이렇게 응가, 응가 놓을 그 장소가 마땅치 않네요, 여기. 음, 정 안, 안 되면 뭐 저쪽에 뭐 그 뭐냐 리조트 거기서 이제 뭐 화장실 간다든지 뭐 그 방법도 있을 것이고, 아무튼 뭐, 음, 여기다 텐트 잘 쳤고, 어, 내일 저거 보고 다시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그 편의점 들려가지고 이거 뭐 김치제육 그 도시락 하나 사왔는데 맛있게 잘 먹었네요. 아, 뭐 텐트 아니 뭐 조촐하죠. 음, 예, 오늘 대충 좀 뭐 쉬었다가 담배 한 대 피고 뭐 컴, 저 폰으로 인터넷 좀 한 다음에 일찍 자도록 해야, 해야겠네요. 어, 여기가 지금 오산리 선사유적, 어저께 텐트 친 데가 저기, 어, 그때 할머니인데 그쪽 그 부근에서 쳤고, 여기 박물관 보이시죠? 예, 저기가 이제 그 양양 오산리 선사유적 박물관. 주차장이 상당히 넓네요, 여기. 어, 아침에 그 박물관 그 개관하기 전에 이 주변에 그 뭐냐 선사시대 이제 움막들 한번 먼저 보기로 하죠. 저쪽도 있고, 이거 안은 뭐 들여다 볼 수 없지만 제가 한번 볼게요. 아, 아. 되게 그 선사시대는 이런 거, 그러니까 집터 그 지을 때 주, 주로 이제 뭐 강 주변이나 뭐 개울가 주변에 많이 이제 그 집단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마 오래전에는 이 근처에 개울 근처에 뭐 강이나 이렇게 흘렀겠죠. 뭐 저 옆에도 물 강이 하나 있긴 있어요. 저기 바로 한, 한 육십 미터 저, 전방에. 뭐 여기도 어 뭐 작은 뭐 개울 같은 게 흐르긴 흐르는데 이건 지금 인공적으로 만든 것 같고, 음, 아마 이쪽 개울보다는 저 반대편 저기 비닐하우스인데 그쪽에 큰 개울이 있는데 큰 강, 강식으로, 아니, 큰 강은 아니고 약간 작은 강이 있는데 아마 거기서 이제 식수를 이제 해결했겠죠. 그리고 여기 이제, 어, 빈 나무 그 언덕 위에 있는데, 어, 집단 생활 했을 것이고. 참정 참정 기념탑. 아, 지금 여기가 양양군이구나.